안녕하세요. 반반다육농원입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벌써 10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이거든요. 지난주엔 엄청 추웠어요. 오늘부터 날씨가 엄청 지금 다시 가을 날씨를 찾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아침에 서리가 내려서 이쪽은 지금 물건은 다 안으로 들인 상태고, 오늘은 저희가 완성분이 좀 이뻐진 게 너무 많아서 구경시켜드리고 구매하시고 싶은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렴하게 배송할까 하고 보여드리려고요. 요 아이 보이세요? 요 아이 마커스거든요. 이제 햇빛이 오늘처럼 계속 뜨겁고 밤에 춥고 하면 금방, 지금은 약간 이제 빨개지기 시작했는데, 색이 들기 시작했는데 더 빨개질 거예요. 오늘 한 세 가지 보여드리려고 이뻐서 자랑도 하고, 이게 지금 다 한 몸이에요. 제가 몇 년 키운 거거든요. 이거 햇빛 좋은데 놔주시면 더 빨개질 거예요. 얼굴이 한 10개도 훨씬 넘어요. 마커스가 은근 잘 자라고 색깔 들면 이쁘거든요. 근데 요때랑 봄에 좀 물이 드는 편이에요. 키우기도 쉽고 마커스는 지금 강한 아이거든요. 여기는 이제 마커스고요. 요 아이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이름 보이세요? 이름도 좀 특이, 브라질리언이라고 하거든요. 요게 아쉽게 요게 지금 꽃이에요. 찐 분홍색 꽃이 피는데 이게 다 꽃이에요. 요게 지금 보이세요? 이게 다 꽃필 자리거든요. 이 아이들은 물을 그닥 좋아하지는 않아요. 한 몸으로 키운 건데 꽃이 피면 색깔이 너무 이뻐요. 근데 꽃이 며칠 전에 폈었는데 지금 지었어요. 요게 다 필 거라 구경하시고, 요렇게 보시면 목질로 아래로 좀 이렇게 늘어지면서 크거든요. 고목이 되면 이거는 키운 지 한 몇 년 안 된 거고, 자라면 자랄수록 목질이 되니까 이것도 목질에서 꽃 피면 색깔도 이쁘고 또 좀 특이하죠. 솜 꼭 목화꽃처럼 보이시죠? 여기서 이렇게 꽃이 나와요. 검색해 보시면 꽃 보실 수 있으세요. 이름도 특이한 브라질리언. 그 다음에 제가 좀 이뻐하는, 전 이 아이 되게 이뻐하거든요. 이름이 홍령이고 이 아이는 에그리원이라고도 해요. 전 옛날 사람이라 처음에 제가 배울 때 홍령으로, 옛날 이름으로 해서 홍령으로 하는데 또 에그리원이라고도 부르거든요. 같은 아이예요.
보이세요? 이거 여러 개를 심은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얼굴 하나예요. 그러니까 한 몸이에요. 한 몸. 이건 진짜 엄청 묵은 아이예요. 한 3년 이상 된 거거든요. 단단하고 이 아이도 이제 며칠 지나면 또 이 색보다 더 이 입장이 더 빨갛게 물이 들 거예요. 꽃은 이렇게 꽃대가 올라서 오렌지 색깔 꽃이 핀데 그건 봄에 피거든요. 지금 꽃은 없고 다육이 꽃 그렇게 뭐 이렇게 끼다랗게 올라와서 이쁘진 않은데 또 꽃은 오렌지색 꽃이었던 것 같아요. 흰색인지 오렌지인지 헷갈리네. 좋아하는 해도. 요렇게 요거 한 몸이에요. 이렇게 구경하시고 저희가 저렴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더보기란에도 뭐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. 구경하시고요. 이제 다육이 요새 관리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춥잖아요. 그러니까 베란다나 뭐 노지에서 키우시는 거는 저희는 5도 밑으로 떨어지면 다 드렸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안으로 들이시든지 아니면 비닐이나 뭘 덮어주셔야 될 거예요. 상강이 며칠 전에 지나서 이제 애들이 위에 서리를 맞으면 버티는 애들도 있는데 거의 물르거든요. 그러니까 빨리 겨울 대비 월동 준비해 주시고요. 저희가 또 이렇게 다음 주에도 혹시 이쁘게 물들거나 좀 특이한 아이가 있으면 또 다시 찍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 반반다육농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건강 조심하세요. 안녕.